선생님, 저는 간호학과를 가고 싶은데 이과는 공부할 자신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학생들이 많이 하는 질문입니다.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문과 공부하셔도 간호학과 입학 충분히 가능합니다. 각 학교 대입 요강을 살펴보면 인문계열 간호학과를 선발하는 대학이 있습니다. 중앙대, 한양대, 경희대 등이 있죠. 문이과 교차 지원이 가능한 학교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학교는 가천대, 동덕여대 등이 있죠. 수능 최저를 맞추거나 정시 전형으로 인문계열 간호학과를 지원하시려면 위와 같이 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학생부 종합 전형은 바뀐 교과 과정에서는 문이과 구분이 사실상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내신을 잘 딸 수 있는 사탐 과목을 수강하되 간호 계열과 관련 있는 생명과학을 추가로 수강하여 전공 적합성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호학과를 비롯한 의료계열의 경쟁이 날로 치열해지는 것 알고 계시죠? 간호사 자격증을 따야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공부를 잘 하셔야 합니다. 프라임에듀에서는 매년 최소 한 명씩 간호학과 학생을 배출했네요. 선배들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으니 궁금한 것 있으면 물어보세요.